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개별 종목에 대한 목표 수익률과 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종목을 선정해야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할 때 기대할 수 있는 목표 수익률은 얼마인가? 이 목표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주식 투자를 하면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대중의 패닉과 앞으로 회사가 발전할 경우 대중의 주목과 기대감으로 인해 흥분이 주가를 어디까지 이끌고 갈 것인가를 대략적으로 가늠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석은 주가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확한 목표가를 설정할 수 없으며 주식에 대한 적정 가격을 산출하는 많은 공식들이 있지만 대부분 시장 가격과는 거리가 먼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가격대를 산출해서 이 정도 가격대까지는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정도의 목표가를 잡아서 수익률을 계산해야 합니다. 물론 목표가를 달성했다고 해도 매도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때 잡는 목표 수익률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이 종목에 대한 투자 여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략적으로 목표 수익률이 100% 이상 되는 종목에 최초 투자를 결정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를 하는 한 종목에 대한 리스크 또한 중요하겠죠. 전체 포트폴리오 관점으로 볼 때 내가 전체 자금을 운용하는 규모에 따라서 한 종목에 얼마를 투자할 것인가에 대해서 리스크를 한정할 수가 있습니다. 한 종목에 약 3%의 비중을 실어서 투자를 결정하기로 했다면 우리는 이 회사가 상장 폐지된다고 하더라도 3%의 손실로 투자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 종목의 리스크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 리스크를 측정할 때는 목표 수익률을 보수적으로 잡는 것과는 반대로 리스크는 생각하는 것보다 크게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우리가 투자하는 회사가 이 회생주에 가깝다라고 한다면 리스크는 더욱 커질 수가 있고 그에 따른 목표 수익률도 커져야겠지만 이 상장 폐지 위험이 없다라고 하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역사적으로 코로나 같은 그런 블랙스완이 시장에 찾아왔을 때 투매로 인한 주가 가격이 최악인 상황을 가정하여서 리스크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느 정도 시세가 상당히 진행된 종목이라면 중간 눌림목을 활용하여 리스크를 측정하면서 감내해야 할 리스크를 측정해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측정하는 것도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지만 기술적 분석, 시장의 이슈 등 종합적으로 판단하여서 설정을 해나가야 합니다. 종목의 시세가 어느 정도 진행된 상황에서 우리가 중간 눌림목이나 매물대를 통해서 리스크를 감내할 수준으로 측정하거나 개별 종목의 이슈나 거래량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감내할 리스크를 계산을 하지만 시세가 아직 출발하지 못하고 수면 아래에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한다면 이전 블랙스완 그리고 그 이전의 블랙스완 이런 경우에 그 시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특별한 블랙스완 사건, 예를 들면 이제 코로나 팬데믹 같은 사태를 말하는데요. 그런 것과 현재 주가를 비교하면서 분석해서 리스크를 측정하면서 설정을 해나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를 접목시켜서 목표 수익률과 리스크를 비교 분석하여 내가 이 회사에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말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만약에 목표 수익률이 100에서 200%이고 리스크가 30% 정도라면 우리는 당연히 이 회사에 투자를 할 만하다라고 느끼실 것이고, 목표 수익률은 100%인데 리스크가 50% 정도라고 한다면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럼 먼저 주주나의 관심 종목 리뷰부터 보고 갈게요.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한화손해보험입니다. 정말 징글징글하게 과속 방지턱을 만들어가는 차트 모양입니다. 박스권에 갇혀서 올라가면 내려가고를 아주 수십 번 반복해주는데요. 다달이 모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경우 감사한 마음으로 눌림목을 활용해야 합니다. 그래도 보유한 분들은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작은 흔들림에 마음까지 흔들릴 필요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한 가치가 있고 갈 길이 멀다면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잘 보유해야 하며 기회를 활용하면 그뿐 주가에 감정을 소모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사이버머니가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것은 알지만 이미 주식시장에 들어간 돈은 내 돈이 아니다라는 마음으로 보유해야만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워런 버핏의 명언 중에는 10년을 보유할 주식이 아니라면 10분도 보유하지 말아라 라는 글이 있습니다. 10년을 보유할 마음으로 여유롭게 보유하다 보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인포뱅크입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직접 대사도 작성을 해야 하고 종목도 선정해야 하고 녹화도 해야 하고 화면도 만들어야 되니까요. 그로 인해서 눈에 보이는 좋은 종목을 빠르게 공유해드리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무료 텔레그램방을 오픈하게 된 것이고, 그 텔레그램방에 오신 분들을 위해서 투자에 대한 좋은 이야기로 아침을 시작합니다. 영상을 통해 빠르게 공유할 수 없었던 종목이기에 텔레그램을 통해서 매매 의견을 드렸습니다. 손절가를 잡고 매매를 한다는 것은 높은 곳에서 떨어질 위험을 방지해 안전망을 설치한 후에 떨어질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안전망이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터무니없는 종목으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매매를 할 종목이기에 많은 분들에게 수익을 누렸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챗GPT 관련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인포뱅크는 2021년 11월 기업 전용 챗봇 구독 서비스 아보카를 론칭했으며 지난해 4월엔 카카오와 협력해 AS 접수 예약 챗봇 AS 챗봇 클래식의 베타 서비스를 시작한 바 있습니다.
AS 챗봇 클래식은 카카오톡 기존 기능과 친숙한 UI를 활용, 사용자의 편의성을 강화에 초점을 맞춰 다양한 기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인포뱅크는 이에 앞서 지난 2020년 현대해상의 금융서비스를 문의 담당하는 챗봇 현대해상 카카오톡 업무 플랫폼을 구축해 오픈했으며 웰컴 저축은행 챗봇 웰컴봇을 카카오 아이 오픈빌더 챗봇으로 전환한 이력도 갖추고 있으며 2018년에는 귀뚜라미 보일러의 카카오톡을 통한 챗봇 기반의 AS 접수 서비스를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발빠르게 기술 개발에 앞서가고 있지만 주가는 이제 막 바닥에서 아주 강하게 반등하며 상승해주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녹스 첨단 소재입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는 이녹스로부터 인적 분할을 통해 신규 설립되었으며 2017년 7월 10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현재 고분자 합성, 배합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FPCB용 소재, 반도체 PKG용 소재, 디스플레이용 OLED 소재 등의 개발, 제조 및 판매하는 IT 소재 사업을 하고 있고 매출 구성은 FPCB용 소재 32.53%를 필두로 반도체 PKG용 소재 7.37%, 디스플레이용 OLED 소재 60.10%입니다. 반도체 업황과 OLED 업황의 악화에 따라 실적 악화에 대한 우려감에 주가에 반영되어 주가가 거의 바닥권까지 하락했다는 판단에서 12월 27일 영상을 통해 함께 공부했습니다. 투자를 하면서 아무리 일희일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매일같이 시세를 관찰하다 보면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압니다. 주가의 등락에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하고 있는 일에도 집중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종목 선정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판단이 든다면 매수를 할 때는 매수를, 매도를 할 때는 매도를 하되 너무 자주 시세를 관찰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JB금융지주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명심해야 하는 부분은 예측과 예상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소음과 뉴스들이 난무하기 때문에 정보를 파악할 자신이 없다면 눈을 감고 귀를 닫는 것이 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기자들은 본인의 기사로 인해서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야 하고 본인의 기사를 읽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자극적으로 작성하여 사람의 심리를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올해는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추측 기사가 퍼지면서 금융주들은 또 한 번 눌림목이 형성됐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려왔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배당을 목적으로 금융주들을 일정 부분 포트폴리오에 담아둔 상태기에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주가가 영향을 많이 받는구나를 느끼고 오히려 이렇게 눌러주면 매수 기회로 활용해야지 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영상을 통해 신한지주 리뷰를 해드리면서 금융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강하게 가격 조정을 며칠 받더니 다시 방향을 바꿔주는 모습입니다. 금융주들이 완전히 다 끝났다는 판단은 들지 않기 때문에 잘 보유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경동제약입니다. 경동제약의 경우 의약품 제조 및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순환기계용제, 소화기관용제, 혈압강하제 등의 전문 의약품, 주력 사업 부분인 제약 부분이 전체 매출의 94%를 차지하며 그중 아트로반정을 기반으로 하는 제품 매출이 약 47%, 듀오로반정 기반 제품 매출이 50%를 차지합니다. 내수시장을 중심적으로 공략 중인 제약업체입니다. 그 중에서도 순환기계용제, 소화기관용제, 호흡기관용제 등의 전문 의약품 매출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치가 있는 기업의 제약주들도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아주 많이 소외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는 전반적으로 바닥을 형성하고 천천히 우상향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좋은 기업을 찾아 공부하고 매매한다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다음은 MDS테크입니다. 이 종목은 백곰TV 실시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요즘 엄청 많은 자료를 준비해서 하나라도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백곰TV를 개설해 매일 오전 11시 백곰이 실시간을 통해 구독자분들을 만나면서 그 안에서 정말 많은 종목들을 소개하고 설명드리고 질문해주는 구독자분들의 질문에도 하나하나 대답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시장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다 보면 이게 실시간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좋은 종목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마치 회원님들 실시간을 진행하듯이 종목들이 봇물처럼 쏟아져 나오는 상황이니 많이 참여하신다면 정말 이런 급등 종목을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매일같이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영상을 통해 공개되니 단타 위주로 매매하는 분들에게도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항상 좋은 종목으로 매매하는 습관을 길러야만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문자를 통해 계좌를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의 계좌 수익을 보면서 아 뭐야 왜 자랑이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저 사람도 하고 있는데 나라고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 라는 희망을 갖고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통해 공개하는 것입니다. 지금 계좌를 공개해주는 분들도 같은 종목으로 투자를 포기할까라는 마음을 여러 번 했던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내며 꾸준히 공부하며 투자를 이어나가신 분들입니다. 바람의 지니님, 정말 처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공부하며 좋은 성과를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걱정도 많이 하셔서 종목에 대한 질문을 걱정스럽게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시간이 지나면 아마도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은 노미영님, 2월 1일 유료 회원 가입해서 며칠 안 됐어요. 다른 종목에 묶여 있어서 투자금이 적지만 수익률이 이렇게 안겨주시니 너무 힘이 나네요. 열심히 공부해서 얼른 계좌 회복도 해야겠어요. 다른 많은 분들도 백곰 주주날 만나서 제대로 된 주식 투자를 알게 됐으면 좋겠어요. 라는 메시지와 함께 계좌 공개 커피 쿠폰까지 보내주셨습니다. 노미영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실게요. 저희 VIP 회원방은 투자에 대한 올바른 방향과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해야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와 고민을 하고 공유를 해드립니다. 리딩방이라고 하면 요새 워낙 이미지가 안 좋은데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는 주식 공부방입니다. 물론 실시간을 통해서 매수 매도 의견을 드리기도 하고 큰 수익을 보고 있는 삼천리 같은 종목을 계속 보유해라 라고 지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장중에 혼자서 버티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개설을 한 겁니다. 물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수많은 정보를 드리고 좋은 이야기들을 해드립니다. 주식 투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생 해야 하는 것이고 제대로 투자만 한다면 노동으로 벌 수 없는 큰 돈을 벌게 해주는 곳입니다. 꾸준히 공부하셔서 좋은 성과를 보시길 바라며 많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분들과 함께 가기에도 벅찹니다. 항상 구독자분들 서로 응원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주주누나와 백곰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경님, 삼천리부터 하림지주 코리아써우까지 정말 대단하십니다. 코리아써우는 정말 고생을 시키더니 급등 두 번 만에 아주 좋은 수익을 안겨주는 모습입니다. 특히 한화생명 수익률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저보다 훨씬 좋은 수익률로 보유를 하고 계시네요. 다음은 긍정의 힘님, 유튜브를 보면서 매수한 종목들이 아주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며 계좌를 보내주셨습니다. 텔레그램을 통해 인포뱅크를 소액 매수해서 좋은 성과를 봤다며 감사 인사와 커피 쿠폰을 보내주셨습니다. 제 영상이 단 몇 분만에게라도 큰 도움이 된다면 그 감사한 마음을 갖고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주주나의 관심 종목은 참고자료이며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오늘 함께 공부해보고 싶은 관심 종목은 BGF입니다. BGF그룹에 속한 계열사로서 현재 15개의 계열회사가 있습니다. 이 중 상장회사는 당사를 포함하여 총 2개사이며 비상장회사는 13개사입니다. 편의점 CU가 대표적인 계열사입니다. 유통업도 지속적으로 관심 갖고 봐야 할 섹터이고 금리 인상 시기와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자산 가치가 높은 지주회사들도 관심을 갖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이유에서건 이렇게 싸게 거래되고 있는 종목이라면 관심 갖고 봐야 합니다. BGF의 PBR은 0.3으로 자산 가치 대비해서 30%에 거래되고 있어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PER은 6.6, 현금 배당도 2% 이상 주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는 저평가된 상태로 보입니다.
BGF의 월봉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아주 장기간 가격 조정 이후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는 현재 주가의 장기적인 위치를 보는데 아주 중요한 참고 자료입니다. 물론 차트만 갖고 주식을 분석하지는 않지만 월봉상 이미 시세가 많이 진행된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일이 없다면 오히려 아직 시세가 진행되지 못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 수익률을 높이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최근에 시장이 조정받으면서 BGF도 깊은 눌림목이 형성됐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50% 가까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고점에 물린 투자자라면 조정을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조정을 마치고 서서히 우상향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성공 투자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남은 저녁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주주난 여기서 이만 안녕!